9위 중국의 당나라입니다. 당나라는 관롱 집단이라고 한족과 선비족의 혼혈들로 만들어진 정치 집단을 건국한 나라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당나라는 다른 중국 한족의 왕조들과는 달리 개방적이었습니다. 당나라의 2대 황제 당태종 이세민은 630년 북방의 유목제국 돌궐제국을 무너뜨리고 돌궐 여러 부족의 부족장들이 당태종에게 고귀한 호칭을 바치니 바로 천가한, 그들 발음으로는 탱그리 카간이었습니다. 카간, 칸, 카한 등은 유목민족을 제패한 유목 군주에게 붙이는 이름으로 돌궐족들은 당태종 이세민을 본인들을 복속시킨 중국 한족의 황제보다는 유목세계까지 주름잡는 유목세계의 군주로 떠받친 겁니다. 중국 역사상 정말 찾아보기 힘든 유목세계와 농경세계의 통일된 최고 지배자를 뜻하는 칭호를 얻었던 거죠. 비록 그 영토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중국에게 위협적이었던 우리 고구려를 멸망시켰으며 8세기부터는 서역 원정에도 나가 키르기스탄까지 진출합니다. 8세기 당나라는 최전성기였는데요. 특유의 개방성 덕에 이슬람과 서역의 상인들이 비단길을 통해 활발하게 당나라로 진출했고 해상무역도 장려했습니다. 당나라에는 전 세계의 모든 민족과 모든 인종과 모든 종교들이 모여있다는 말까지 돌아다녔죠. 수도 장안은 인구수가 1,000만 명에 이르는 국제도시였습니다.